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이컴입니다. 에, 윈도우 P를 이용해서 윈도우 까는 방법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씨모스에서 어, hiya P로 부팅 되도록 부팅 순서를 조정합니다. 그러면은 플래시 네, 보통 팔 피하고 십 피가 있는데 십 피는 아주 최신 기종에서 드라이버가 안 잡힐 때 그때 이제 선택해서 하시는 거고요. 뭐 삼십이 비트인 경우에는 노트북 같은 경우에 육십사 비트 지원 안 하는 노트북이 있을 때 보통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반적으로는 팔 피 육십사 비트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 장비는 에이치 팔십일 보드에 씨피유는 셀레론 지 일육이공이고 유에스비 삼 점 영을 지원하는 보드라서 상당히 유에스비 인식 속도가 빠르네요. 네, P 화면이 떴습니다. 아, 보통 이제 윈도우를 깔 때 맨 처음에 해줄, 해줘야 되는 거는 하드 검사를 먼저 해줘야 되겠죠. 예. 에스에스디 백이십팔 헬스 상태를 보니까 예, 경고가 떠 있네요. 예, 여기에 보면 power cycle count하고 어, power on hour count하고 요, 요걸 보시면 이 하드가 얼마나 많이 사용되어 있는지를 어림잡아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음, 보통 경고가 떠 있으면은 사용 안 하는 게 원칙이죠. 네, 검사해 주시고요. 에, 맨 첫 번째로 할 일이 파티션을 잡아줘야 됩니다. 어, 파티션 잡아주는 프로그램이 AOMEI, 어, 사람의, 예, 아오메이라고 안 읽고 다르게 읽는 방식도 물론 있을 겁니다. 아무튼 AOMEI Partition Assistant를 이용해서 파티션을 잡아줍니다. 네, 일단 다 지우고 새로 해보겠습니다. 파티션 삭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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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용. 네, 중간중간에 적용을 눌러주는 게 네, 좋습니다. 첫 번째, 반드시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일 기가를 잡아줍니다. 일 기가. 일 기가를 에, C에 파일 시스템은 에프에이티 삼십이로 잡습니다. 확인. 그 다음에 나머지는 두 개로 나눠도 되고 하나도 나눠도 되고, 파일 형식은 엔티에프에스로 잡고요. 예, C하고 D가 잡혔습니다. 어, MBR 방식에서는 반드시 C에 active를 줘야 되죠. 고급에 들어가서 파티션 활성 설정 네. 그래가지고 적용, 확인. 네, 빠져나가서 어, AOMEI 파티션 프로그램으로 파티션 잡았으니까 어, 제대로 잡혔는지 봐볼까요? 디스크 관리 프로, 음, 화면이 눈에 음, 익으니까요. 네, 이렇게 활성이 잡혀 있고 주 파티션 일 기가 예, 에프에이티 삼십이 예, 되었고, 예, 다음 해줄, 해줘야 되는 거는 HiyaOEM 프로그램으로 윈도우 이미지를 불러오는 첫 번째 윈도우 이미지를 불러와야 되고요. 윈도우 이미지를 다 불러온 다음에는 음, 비씨디 boot 초기화 후 입력 요 명령을 통해서 어, 윈도우 부팅 파일을 어, C 드라이브에 복사를 해주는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C 드라이브에 boot sector를 입력해 줘야 되고요. 순서는 이미지를 불러오는 게 첫 번째 순서고요. 그 다음에 요 두 개는 네, 상관없이, 순서에 상관없이 해주셔도 됩니다. 어, WIM 파일 경로, WIM 파일은 어, 여러분들이 알아서, 예, 알아서 찾으셔가지고 하셔야 되고요. 어, sysprep으로 봉인을 한 다음에 어, 알엑스 이미지 X로 어, 그 이미지를 뜨면, 예, WIM 파일이 만들어집니다. 그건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보시길 원합니다. 지금 여기에서는 어, 미리 만들어 놓은 이미지를 가지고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찾기 유에스비에 들어있으니까 선택, 이미지 번호는 어, 만들기에 따라서 이제 다 다르겠지만 제가 만들, 저희가 만들어 놓은 거에 보시면 윈도우 십과 칠이 있네요. 육십사 비트, 삼십이 비트 있고요. 그 다음에 설치할 드라이브는 C 드라이브가 아니고 D 드라이브겠죠. 예. 그 다음에 복구 환경 구축도 되고, 자동, 자동 드라이버를 체크를 해 두시면 어, 드라이버를 자동으로, 예, 부팅하면서, 처음 부팅하면서 윈도우 드라이버를 자동으로 잡아줍니다. 아, 스카이, 카비레이크, 윈도우 세븐용 여기 체크해 주시면, 예, 윈도우 세븐용 드라이버들이 같이, 예, 설치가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실행을 눌러서 D, 어, P 유에스비에 있는 이미지가, 예, P 유에스비 안에 있는 이미지가 D로, 예, 압축이 풀립니다. 네, 이 과정을 직접 해보겠습니다.
네, 폴더 생성 중 하고 나오죠. 폴더 만들어서 이미지를 쭉 복사해서 넣습니다. 시간이 한 아마 한참 걸릴 것 같네요. 보통 해보면 어, 한 십 분 정도, 예, 걸립니다. 전화 좀 받고 하겠습니다. 칠십 퍼센트. 네, 거의 다 되어 가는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 뒤에 이미지를 풀고 있죠. 뒤에 이미지들이 계속 풀리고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에스에스디로 하니까 상당히 빨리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드라이버 추가하고 있고요. 드라이버는 예, 요거 봅니다.
네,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시간 육 분 십일 초. 네, 이 작업이 가장 처음에 네, 진행되어야 되고요. 이 작업이요. 그 다음에 이것과 이것이 진행되면 끝납니다. 비씨디 boot 초기화 후 입력, 요거는 실행 타입은 엠비알이고요. mbr 드라이브는 C 드라이브, 윈도우 드라이브는 D 드라이브. 네, 실행을 하면 D 드라이브에 있는 비씨디 폴더 부팅 파일이 C 드라이브로 복사됩니다. 보실까요? 실행을 하면 네, boot 폴더와 boot 엠지알이 만들어졌죠. 그 다음에 boot sector 입력해 줍니다. 활성 파티션은 C가 될 것이고 엠비알에 체크해주고 실행. 예. 어, boot mbr 호환 부팅 코드를 사용하여 대상 볼륨을 업데이트합니다. 이게 옛날 도스 시절에 sys C 드라이브와 같은 명령어라고 제가 들었습니다. 네, 요렇게 하면은 네, 지금 hiya 복원 솔루션, HiyaOEM 프로그램으로 윈도우를 설치하는 과정이 다 끝난 것입니다. 네, 재부팅 하겠습니다. 부팅 순서를 hard로 바꿔줘야 되겠네요. 부팅 순서를 세이브.
네, 윈도우가 처음 설치되는 것처럼, 예, 이렇게 나오는 화면은 그 윈도우 자체에 있는 그 sysprep을 통해서 봉인을 했을 경우에, 예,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네, 재부팅 한번 하고요. 네, 이지 드라이브를 이용해서 드라이버를 설치해주고 있습니다. 요거는 인증, 어, 연장해주는 프로그램이네요. 스케줄에다 넣어주면, 예, 지가 알아서 연장을 계속 해주는 모양입니다. 예, 십 일마다 한 번씩 연장을 해주겠다네요.
네, 윈도우 칠이 깔끔하게 네, 깔렸습니다. 보시면 네, 이렇게 하면 mbr 방식 하드에 예, 윈도우 예, 정상적으로 깔리는 모습을 보셨습니다. 다음은 어, gpt 방식 하드에 윈도우 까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